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독특한 방식으로 마실 칵테일을 골라볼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 본인의 MBTI 유형 알고 계시죠? 이 성격 유형 테스트로 저희한테 맞는 칵테일을 추천받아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진행할 테스트 링크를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먼저 테스트 해볼게요. 이게 전제가 파티에 가야 하는 상황 이런 건가 봐요. 파티 하루 전날 나의 준비는 친한 사람 누가 오는지 체크한다. 네, 체크해야죠. 혼자 있으면 민망하니까.
저는 갈까 말까 고민할 것 같아요. 집순이라서 전날 되면은 되게 귀찮아지더라고요.
그 다음 파티를 가기 위해 옷을 챙겨 입는 나. 오늘의 선택은?
저는 그냥 평소 입던 옷 입을 것 같아요.
저도 그냥 평소에 잘 어울리는 옷 입을 것 같아요. 파티에 함께 동행하기로 했던 친구가 늦는다는 연락이 왔다. 이때 나는?
저는 카페에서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갈 것 같아요.
저도 꼭 길에서는 못 기다리고 카페에 들어가서 기다렸다가 같이 들어갑니다. 처음 보는 생소한 칵테일이 서브되고 있다. 이때 나의 선택은? 저는 무슨 술 들어갔는지 어느 정도 물어보고 마실 것 같습니다.
보통 이럴 때 말을 잘 못 걸어가지고 그냥 마실 것 같아요.
파티에서 적당히 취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 저는 아마 한 잔 더 할 것 같은데 보기에는 없으니까 주변 분위기에 맞춰 기분이 이끄는 대로 즐긴다 고르겠습니다.
저는 이때쯤 슬슬 피곤해질 때라서 잠깐 밖에 나가서 휴식을 취할 것 같고, 그리고 술 적당히 취하면은 풍경이 더 운치 있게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공감 레벨 만렙 서포터라고 하네요. 어울리는 칵테일은 싱글톤 트로피칼이라고 나옵니다. 설명을 좀 보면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장점을 잘 찾아내는 편이다. 그리고 네, 대체적으로 맞는 설명인 것 같아요.
제가 사워를 엄청 좋아하는데 사워가 나왔네요. 친해지고 싶은 사람이 있어도 먼저 다가와주기를 기다린다. 얼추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스며드는 인싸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테스트를 마쳤으니까 이제 요 칵테일을 만들어 보려면 술을 사와야겠죠. 테스트에서 나온 술들은 지금 여러 곳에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마트와 GS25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CU와 세븐일레븐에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해요. 저는 멀리 나가기 힘든 집순이이므로 GS25 나만의 냉장고 어플로 구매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칵테일도 만들어 볼 거니까 잽싸게 진행해 볼게요. 와인 25 플러스 들어가면 여기 World Class 칵테일 페스티벌이라고 따로 메뉴가 있는데요. 여기로 들어가면 오늘 필요한 술이 쭉 보입니다. 저희가 이전에 소개했던 싱글톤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탈리스커, 밑으로 내리면 총 9가지의 술이 있는데요. 저희는 아까 나온 칵테일을 만드는 데 필요한 싱글톤과 조니워커 블랙 두 가지 구매할게요. 장바구니에 담고 수령할 날짜를 고른 다음 결제를 마치고 수령 날짜에 정해둔 지점에 가서 이렇게 수령을 해왔습니다. 술이 준비되었으니까 아까 나온 칵테일 두 가지 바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제가 테스트에서 나왔던 싱글톤 트로피칼부터 만들어 볼게요. 세 가지 재료를 50ml씩 동량으로 넣고 가볍게 섞어 만들면 된다고 하는데 저희는 집에 있는 잔 크기에 맞게 재료 양을 조절할 거예요. 페이지에 있는 만드는 방법을 참고해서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잔에 얼음 먼저 넣고 싱글톤 12년 1.5온스, 구아바 주스 1.5온스, 자몽소다 1.5온스를 넣어줍니다. 가볍게 젓고 마지막으로 자몽을 한 조각 더해줍니다. 맛은 신맛이 강하지 않은 열대과일 풍선껌 맛? 여러 과일 향이 다채롭게 나는데 약간 아쉬운 건 제가 사용한 구아바 주스가 좀 많이 달아서 레몬이나 라임같이 새콤한 맛의 과일을 살짝 더하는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이전에 싱글톤 소개하는 영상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이게 위스키이긴 하지만 과일 향과도 제법 잘 어울리고 독하지 않아서 가볍게 마시기 좋았습니다. 저희는 원래 레시피에 있는 대로 자몽향 소다를 사용했지만 그냥 자몽 주스를 넣어서 약간의 새콤하고 씁쓸한 맛을 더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리니가 테스트에서 나왔던 조니워커 사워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페이지의 레시피와 만드는 방법을 참고하겠습니다. 우선 잔에 얼음을 채워 차갑게 해두고 시작할게요. 쉐이커에 얼음과 모든 재료를 넣고 잘 흔들면 되는데 리니는 거품이 빵실한 사워를 좋아하므로 조금 더 정성을 들여 짧게 dry shaking을 먼저 합니다. 조니워커 블랙 50ml, 레몬 주스 25ml, 설탕 시럽 15ml, 마지막으로 계란 흰자 25ml를 넣고 1분 정도 dry shaking을 합니다.
끝났으면 얼음을 넣고 짧게 한 번 더 shaking 해줍니다. 잔에 있던 얼음을 버리고 쭉 담아주세요. 앙고스투라 비터를 툭툭 뿌리고 페이지에 나와 있는 사진처럼 레몬필도 더해줍니다. 저는 향이 좀 강하고 특징이 확실한 위스키를 좋아하는 편이라 조니워커 블랙은 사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술은 아니기는 해요. 그렇지만 언제 마셔도 부드럽고 참 괜찮은 위스키라서 한 병 사다 두면 정말 무난히 마시기 좋은 술 중 하나예요. 맛이 모난데 없이 부드럽고 좀 둥글둥글한 느낌이라 사워로 만들었을 때도 위스키 향이 분명히 나면서도 상당히 부드럽고 마시기 편한 느낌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테스트로 저희에게 어울리는 칵테일을 고르고 술을 주문해서 직접 만들어 봤는데요. 상당히 즐거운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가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 결과를 도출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놀랍게도 실제로 저희의 취향에 맞는 칵테일이 나와서 좀 신기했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는 이미 진이 잔뜩 있어서 구매는 하지 않았는데요. 고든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에요. 15,800원이면 요즘 이거 치킨 가격인데 치킨 한 마리 가격에 술을 한 병 살 수 있다니 미친 것 같고, 네, 고든스 자주 드시는 분들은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요즘 광고 영상을 예전보다 자주 올리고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들 다 천사라서 막 축하해주고 좋아해주셔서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물이 들어오면 열심히 노를 저을 것이고요. 또 입금이 되면 자양분 삼아 양질의 영상 많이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